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16TB 대용량 씨게이트 아이언울프 HDD로 넉넉한 NAS 환경을 구축하세요. 서버용으로 안정성이 뛰어나며 37만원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가성비 좋은 시놀로지 NAS BST150-4T 4TB 저장 공간을 넉넉하게 제공하며 1% 할인 혜택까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고성능 시놀로지 NAS 하드디스크 HAT3300 6TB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과 뛰어난 성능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7% 할인 혜택까지 누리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하이크비전 외장하드 1TB 블루. 튼튼한 실리콘 커버까지 더해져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어요. 3% 할인된 64,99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1위입니다. 최대 7% 할인. 시놀로지 정품 12TB NAS 하드디스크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데이터 저장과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